예, 앉아주세요. 그냥 제가 진행할게요. 잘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자, 앉으세요. 예, 들어가 앉으세요. 예,
청문회를 파행시키려고 시도하잖아요.
가서 앉으세요. 예, 들어가 앉으세요. 제발 좀 앉으세요. 예, 제가 대신
파행시키려고 시도하지
이야기할 테니까. 그리고 또 그것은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질의자의 질의 시간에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질의자에게는 주어진 시간 동안 회의 진행권을 포함해서 모든 권한을 위임하겠습니다. 그분이 하시는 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후보자도 원칙적으로 간명하게 답변하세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후보자 청문과 관계없는 제3자에 관련된 질의 내용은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검찰 수사를 비판한다든지 비난하는 것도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네. 자, 이 청문회가 끝까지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 바랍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질의와 답변은 배부된 순서에 따라 일문일답으로 하고 질의 시간은 위원님 한 분당 7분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 시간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